<laughs> 내 영상 보러 왔구나? 아이고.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최근 거다.
이거 알잖아. 알지.
아, 제발.
지호.
제발.
와, 제목
끝났다, 끝났어.
지호.
알고 있지만. 알고 있지만.
그리고요. 뒤에 뭐가 붙습니다.
최근 건데.
웹툰. 웹툰.
실패.
알고 있지만까지는.
지호.
지호.
알고 있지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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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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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알고 있지만 점점점.
실패.
P.O.
P.O.
알고 있지만
중요해요.
너무 두려워. 너무 두려워.
실패.
뭔 소리야?
실패.
뭔 소리야?
알고 있지만.
지호.
자, 종엽 씨가 지금 종엽 씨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미쳤나봐.
자,
신.
신.
지호.
알고 있지만 물음표.
물음표 실패.
지호.
지호.
알고 있지만.
무슨 표?
마침표.
실패. 실패.
알고 있지만 쉼표.
정답! 알고 있지만 쉼표.
쉼표까지.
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자, 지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왜 무슨 일이에요? 본인 나온 드라마죠?
그러니까 왜들 원래 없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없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대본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알고 있지만 쉼표.
가슴이 콩닥콩닥. 가슴이 콩닥콩닥.
고기를 살 때
콩닥콩닥 약간 그런 느낌 실패.
동현.
가슴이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이 뒤쪽에 있으면 안 돼요. 동현.
두근두근.
그렇죠.
내 심장?
오!
70% 정답. 70%.
두근두근 내 좌심방? 아, 이게 디테일하게 갈 수 있잖아.
등. 두근두근 내 일생.
주세요.
어? 이거는
정우성.
어, 이건 아는 거다.
한지민.
아, 아니네.
오!
왔다, 왔다.
지호.
지호.
왔다.
지호.
빠담빠담.
그리고요.
빠담빠담.
뒤가 더 있나 봐요, 언니.
뒤에 더 있나 보다.
그리고요. 지금 얘기한 건 다 맞아요. 그리고요. 그리고요. 딱 떨어져요. 그냥 50 딱 떨어져요. 실패.
P.O. 빠담 빠담. 빠다담.
빠담 빠담 빠다담.
아, 왜 이렇게 욕심을 내는 거야, 진짜.
자, 두 분 고개 숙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고개 숙여주세요. 예, 완전히 숙여주시고.
숙여, 뭐해.
제목 공개합니다.
고.
아, 야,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자, 현이 빨랐어요. 현이 이름 빨랐어요.
아, 무슨 페퍼인데?
닥터 페퍼.
실패. 무슨 페퍼인데 실패.
오랜만에 닥터 페퍼.
자,
세윤 페퍼민트. 다 해보자. 아니, 해보는 게 맞지?
상쾌하다, 상쾌하다.
상쾌하지만 노잼. 자, 페퍼 힌트 나갑니다. 유명 성악가 중에 본인의 아픔을 이겨내고 도현!
페퍼, 도현. 페퍼 포츠.
포츠 7 실패. 7 실패.
세윤.
세윤.
페퍼 포츠.
짜라! 페퍼 포츠!
나 페퍼 포츠
페퍼 했는데?
7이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그거는 교정.
아, 죄송합니다. 예, 그것은 교정. 아니, 저희가 아니, 검증단이 다 있는데 페퍼 포츠가 정확한 발음이고, 아, 초코 꽂혀 있는 거 가져갑니다. 꽂혀 있는 거 가져갑니다. 깜짝 놀랐어.
나가 드릴게 한다.
저 사람 뭐야? 왜 방송 중에 물을 뿌려?
축구 선수.
정신 차리라고.
예.
장도연 받쓰판 오픈! 뭐예요 이게? 메뉴판을 적어요.
여기 정거고 다시 썼어요. 다시 썼어요. 내 인생에 나 몰라니. 그래 우리 팀이야 불안해.
나몰라니.
나 몰라. 나 몰라.
오늘은 부부 특집이기 때문에 부부끼리 사랑하는 마음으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더 점수가 높게 평가가 됩니다.
잠깐만.
아싸, 천군만마.
아 진짜 얘랑? 아 미쳐버리겠네.
너 시키는 거 다
자, taeyeon 씨 괜찮겠어요?
아, 진짜 다행이다.
뭐 이끌고 가야죠.
근데 이게 배합이 되게 잘 나눠져 있네.
같이 해야 돼요.
잘하는 사람 한 명, 못하는 사람 한 명.
같이 해야 돼요.
안 그래도 남편이 잘 떠났는데.
선생님.
아, 알았어.
도와드릴게요. 자,
아니 잠깐만. 야 키야. 키야 너 괜찮겠니? 너 화냈는데?
전 혼자 할게요.
아니 우리 홍현희 씨와 제이슨은 함께 좀 춤을 춰본 적이 있어요?
늘 준비되어 있죠.
아, 같이 춤을. 집에서도 좀 춤을 춰.
아, 그럼요.
당연하죠.
어디서든, 어디 공간에서든. 샤워하고 나와도 갑자기. Come on.
네?
해줘.
왜 화내?
해줘.
왜 화내?
도와줘.
왜 화내?
안 풀렸으니까.
도와줘.
안 풀리니까 도와줘.
가겠습니다. 플레이.
아, 이런 거 맞춰야 되는데?
오!
아, 뭐지 이게 노래? 뭐야?
야, 그만 좀 혼내.
아, 2NE1. 아, 2NE1. 2NE1. 정답!
정답! 아니 이름을 외쳐야 돼. 이름을.
이름 외쳐야지.
2NE1.
아, 네 이름 외치라고.
유령 신부. 유령 신부.
유령 신부. 유령 신부.
아, 네 진짜 이름 외치라고.
홍현희.
홍현희.
2NE1 Go Away.
실패.
어?
갑니다. 플레이.
이거.
현이!
현이, 네?
모여라! 모여라!
그 신동엽 씨한테 얘기하면 어떡해요? 실패!
그렇지.
자, 음악 플레이!
이정현 줄래.
제발 맞추지 마.
50% 정답.
제발 맞추지 말래.
플레이! 자, 갑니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홍현이!
홍현이!
이정현 아리아리오.
99% 정답. 실패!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아리아리.
정답!
나 해도 친절하게.
Volume up! Volume up! 이거 한번 해, 이거. 이거, 배, 다시 할까? 엎드려 맞춰. 엎드려 맞춰, 이거.
아, 또, 아니, 재미없다며. 아이, 재미없다며.
야, 뭐 하는데? 야, 뭐 하는데?
아니, 그거.
앞으로 가.
아, 잠깐만.
뭐야?
들어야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형 들어야지. 아니, 형 들어야지.
가만히. 이거 극기훈련 아니에요? 아, 잡아야지. 링이야, 링. 아, 안 돼. 뭐야.
아니, 이거 들어야지. 왜 가만히 있냐고.
링 아니야. 아니.
93kg.
아니.
이게 뭐야, 왜 안
몇 가지 잡아줄 수 있는데. 아, 제발 그만.
일부러 들기 싫어가지고 끝에만 잡아서.
미안해.
발목 잡고 어떻게 드냐고, 상체를. 발목만 잡고 있는데.
남편이 잘못했다고 나한테 얘기했어요. 아유.
성공 한 번만 해줘.
네?
성공 한 번만 해주세요.
실패.
저 부분은 착즙을 못 먹네.
착즙이 맛있는데.
같은 거 받았어.
역시 부부는 일심동체다.
저희끼리 조식.
루머 스톱.
루머스.
뭐라고요?
루머스.
정확히 얘기해. 정확히.
Stop. 루머스.
실패.
뭐야?
실패.
야, 화를 왜 내?
실패.
그랬잖아. 그거예요.
그거예요.
아, 그거.
저는 넉살.
넉살.
루머스의 스톰.
정답.
맞아, 쳐.
어떻게?
성공! 근데 너무 춤을 춰서 신랑 옷 색깔이 얼굴로 들어오고.
아, 이게 예, 아, 예. 아, 너무 기대되는 바람에.
네.
성 물들듯이.
넉살 빵 성공, 음료 실패, 착즙 성공.
명 MC네, 명 MC야.
가발이 반쯤 뒤로 올라갔는데도 춤을 췄어요.
잘했다. 야, 이거 잘했다.
자, 여보세요.
껍질 좀 가져가, 껍질 좀.
아, 난 껍질 괜찮아.
저기요. 자, 이제 최초 공개입니다. 안영미 씨 받쓰부터 오픈합니다. 첫 받쓰 오픈! 자, 불러볼게요.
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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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가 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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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짜.
다 미쳤네.
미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계속 보고 있으니까.
약간 옛날에 매직아이 같은 계속 빨려 들어가.
눈 아파.
거기에 그 들리는 것만 꽂혀서 듣다 보니까 나머지를 다 놓쳤어.
자, 이분에게 조금 여러분 힘을 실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유세윤 씨.
음악을 너무 사랑하시니까.
그러니까.
오픈! 우와! 많이 썼어요. 불러볼게요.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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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내 심장은 미쳐 나는 심장이 없어.
뭐예요 이게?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야, 첫 받쓰.
엉망진창이다.
큰일 났다.
큰일 났네.
큰일 났다.
난이도가 너무
미치겠다 진짜 진짜 미치겠다.
난이도 높아. 네. 자, 좋아하면서 나간다. 되게 좋아하면서.
바꾼 바지.
뜻밖의 큐는 한 40번 플레이 해주는데.
아니요. 진짜 안 들려.
그렇게 떼어먹여 줬었는데.
여기는 그런 거 안 해?
아, 여기는 애누리가 없네.
다 알고 그냥 웃기는 거 하는 거 아니야?
아유, 아니. 저희는 이게 전부예요.
여기는 애누리가 없네.
이게 전부예요. 이게 무너지면 안 돼요.
자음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자음으로 봐야죠.
그러니까.
2번이랑
14번.
14번.
2번, 14번.
맞아, 맞아.
아, 날카로웠다 오늘.
아니, 우리 유세윤 씨는 좀 다른 의견인 것 같은데 힌트.
아니요, 이거 너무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네요.
또 삐졌어요?
뜻밖의 큐랑 다른 게 지금
너무 다르니까.
잠깐만. 혹시 유세윤 씨는 옴부즈맨으로 오셨나요? 계속 평가를 하시니까.
계속 불편해 뭔가.
저는 가족 오락관 이후로 알고 왔어요.
프로 불편 넣어 오셨어.
밑에가 쫙 열린다던가.
말을
아니, 이게 지금 날아간다고.
아, 플라이트요?
자, 두 번째 영화 보여주세요. 비읍, 비읍, 이응, 비읍 해외 영화 외화입니다. 외화.
왔구나.
왜요? 왜 와?
왔어. 본인이랑 닮은 거. 그거야.
어, 그거야?
세윤!
보스 베이비.
쏘라! 그렇지!
보스베이비처럼 생겼다.
이렇게 노잼으로 맞춰 주셨습니다.
이렇게 노잼일 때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저기
문제 주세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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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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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오?
예, 얘기하세요. 그거예요.
그걸 왜 두 번이나?
아, 동현. 그렇지, 동현.
뭐야?
뭐야? 영화 매니아 식스센스.
정답! 미음, 칫.
이런 영화 나왔었어요? 이거 방송이 돼요?
그거예요.
정으로 끝나는 그거라고?
야, 그건 너무 갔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맞아. 근데 맞아.
어? 맞다고? 어? 맞다고?
자, 이름을 얘기해야 됩니다. 이름을 얘기해야 됩니다.
뒤에 언제적 영화인지 알려주세요.
넉살!
밀정! 밀정!
정답! 주세요. 이응, 이응, 슛, 슛.
이응 이응 시오 시오?
그거예요.
왕왕 그거야? 아니에요.
한 단어로 딱 떨어지고 영어예요.
영어라고요?
영어입니다.
나래! 나래! 왔어. 오아시스.
그렇지.
구독 캐치. 구독 캐치.